2018년 제2회 전기기기 기출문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도 그전 전기기기 기출문제 해설 강의처럼 글로 나오는 문제 암기하고요. 간단한 계산 문제 해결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41번 동기 발전기의 전기자 권선을 분포권으로 하면 어떻게 되는가? 동기기에서의 권선법은 분포권과 단절권이 있습니다. 이 분포권과 단절권은 기전력의 파형이 좋아진다는 장점이 있죠. 요거 암기해 두시고요. 41번의 답은 2번 기전력의 파형이 좋아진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41번 암기하고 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42번 부하 전류가 2배로 증가하면 변압기의 2차 측 동손은 어떻게 되는가? 동손, 부하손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부하손, 손실이죠. 우리 손실 구하는 공식. P는 전류의 제곱에 저항을 곱해줘서 우리 손실을 구합니다. 이 공식 많이 나왔죠. 이거 지금쯤이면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부하 전류를 2배 증가했답니다. 그러면 이 I는 2I가 될 거예요. 그죠? 2배. 부하 전류의 2배이기 때문에 2I의 제곱에 R이 됩니다. 이거 정리하면 4I 제곱에 R이 되겠죠. 즉 부하 전류를 2배 증가하면 2차 측 동손, 즉 손실은 4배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배로 증가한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이 손실 구하는 공식, 그리고 동손은 부하손이고 부하손은 손실에 들어간다는 거, 요거 암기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3번 동기 전동기에서 출력이 100%일 때 역률이 1이 되도록 계좌 전류를 조정한 다음에 공급전압 V 및 계좌전류 IF를 일정하게 하고 전부하 이하에서 운전하면 동기 전동기의 역률은? 이 문제 암기하고 가는 겁니다. 답은 3번이고요. 이때는 앞선 역률이 되고요. 부하가 감소할수록 역률이 낮아집니다. 이 문제는 암기하고 가는 문제로 하겠습니다. 43번의 답은 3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44번 유도 기전력의 크기가 서로 같은 A, B 두 대의 동기 발전기를 병렬 운전할 때 A 발전기의 유기기전력 위상이 B보다 앞설 때 발생하는 현상이 아닌 것은? 그러니까 동기발전기 병렬 운전에서 위상이 다를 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닌 걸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동기발전기 병렬 운전 이런 거죠. 동기발전기가 이렇게 두 대가 이렇게 있고요. 병렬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제 발전을 시키는 건데, 얘가 A 발전기고 얘가 B 발전기입니다. 이때 A 발전기 위상이 B 발전기보다 크대요. 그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닌 걸 찾으라는 건데, 자, 우리 동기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 알고 있죠? 이거는 지금 암기하고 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병렬 운전 조건.
기전력의 크기가 같을 것, 그죠? 그리고 또 기전력의 파형이 같을 것, 기전력의 주파수가 같을 것, 그리고 기전력의 위상이 같을 것. 예, 요 네 가지가 발전기의 병렬운전 조건이죠. 예, 요거 꼭 암기를 해 두고 계셔야 됩니다. 예, 문제에서는 이 위상이 다를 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닌 걸 찾아라. 예, 이걸 물어본 겁니다. 예, 이 문제도 암기하고 가는 문제인데요. 답은 2번입니다. 위상이 다를 때는 고조파 무효 순환전류가 발생하는 게 아니고 유효 순환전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유효 순환전류 때문에 동손이 증가하여 권선이 과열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전력의 위상을 같게 맞춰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나머지 1번, 3번, 4번은 위상이 다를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기서 기전력의 크기가 다를 때는 무효 순환 전류가 흐르고요. 파형이 다르면 고조파 순환 전류가 흐릅니다. 고조파 무효 순환 전류라고 해도 돼요. 그래서 이때 44번의 2번은 위상이 다를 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고 파형이 다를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봐도 됩니다. 그리고 주파수가 다르게 되면 난조가 일어납니다. 난조는 뭐냐면 회전자 부분이 흔들리는 현상을 난조라고 해요. 그래서 주파수가 다르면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상이 다를 때는 이 보기에서 정리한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합니다. 자, 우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도 암기하면 좋은데 이 암기하기 전에 우선 발전기의 병렬 운전 조건부터 암기가 되어 있어야겠죠. 기전력의 크기, 파형, 주파수, 위상이 같아야 된다는 거. 요거 꼭 암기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4번의 답은 2번입니다. 45번 직류기의 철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철손, 무부하손이죠. 무부하손입니다. 그래서 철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암기하고 가는 겁니다. 답은 2번입니다. 철손에는 풍손과 와류손 및 저항손이 있다. 철손에는 히스테리시스손과 와류손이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이 풍손은 철손에 해당되는 손실이 아니고요. 기계손에 해당되는 손실입니다. 이 기계손에는 풍손도 있고요. 베어링손, 브러쉬 마찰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보기 2번에 나와 있는 이 저항손은 무부하손이 아니고 부하손에 속합니다. 즉 동손에 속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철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건 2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1, 3, 4번은 철손에 관한 설명이 되겠죠. 한번 읽어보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6번 직류 분권 발전기의 극수가 4, 전기자 총 도체수가 600으로 매분 600회 회전할 때 유기기전력이 220V를 한다. 전기자 권선이 파권일 때 매극당 자속은 몇 웨버인가?
자, 문제에서 극수 주고 총 도체수 주고 또 매분당 회전수, RPM이죠. RPM 좋습니다. 그리고 유기기전력 주고 자속을 구하래요. 어떤 공식을 사용해야 될까요? 직류기에서 유도기전력 구하는 공식, 유기기전력으로 이야기해도 됩니다. 유도기전력이나 유기기전력이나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유도기전력 구하는 공식 60A분의 PZ파이N이라는 공식을 사용하면 여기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문제에서 자속 물어봤죠. 그래서 이 자속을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해서 답을 찾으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참고할 것을 말씀을 드리면, 자, 문제에서 RPM 회전수를, RPM 분당 회전수를 줬죠. 분당 회전수를 줬을 때는 이 공식을 사용을 하고요. 문제에서 만약에 RPS 초당 회전수를 주면 공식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 60을 빼줘야 돼요. A분의 PZ 파이 N 이 공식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거는 참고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문제에서 RPM 분당 회전수를 줬기 때문에 이 공식을 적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극수 문제에서 4극 줬고요. 전기자 총 도체수 600 줬습니다. 그리고 분당 회전수 600 RPM 줬고요. 그다음에 유기기전력 220V 줬습니다. 그리고 병렬 회로수 A는 문제에서 파권이라고 했기 때문에 파권은 병렬 회로수가 무조건 2입니다. 2가 되는 거고, 문제에서 만약에 파권이 아니라 중권이라고 했다 하면은 이때 병렬 회로수는 극수와 같은 수가 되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파권일 때는 병렬 회로수는 무조건 2가 되고요. 만약에 문제에서 중권이라고 줬으면 그때 병렬 회로수는 극수와 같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에서 파권으로 줬기 때문에 병렬 회로수는 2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 공식에다가 다 적용을 시켜보면 우선 문제에서 이 자속을 구하라고 했죠. 그래서 자속과 곱해진 PZ 파이 N은 넘어가면 이 유기기전력과 유기기전력에 나눠진 형태로 이제 들어가고요. 그래서 유기기전력에 PZ 파이 N이 나눠진 거고요. 그리고 60A는 이 자속 파이와 나눠진 형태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이 유기기전력과 곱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공식이 PZ 파이 N은 유기기전력에 나눠진 형태, 그리고 60A는 유기기전력에 곱해진 형태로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극수 4 줬죠. 그래서 4 곱하기 총 도체수 600 곱하기 분당 회전수 600 분의 60 곱하기 병렬 회로수는 파권이기 때문에 2 곱하기 유기기전력 문제에서 220 줬죠. 그래서 이 내용을 공학용 계산기에 놓고 때리면 이때 매극당 자속수는 0.0183 웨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이 문제 간단한 계산 문제에 속하는 문제죠. 공식만 알고 있으면 누구든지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 여러분 꼭 한번 스스로 풀어보시고요. 문제 푸시면서 아, 이 부분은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부분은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이해되실 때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6번의 답은 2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47번 어떤 정류회로의 부하전압이 50V이고 맥동률이 3%이면 직류 출력전압에 포함된 교류분은 몇 볼트인가? 예, 이때 정류회로의 부하전압이면 직류일까요? 교류일까요? 예, 정류회로라는 것은 교류 전압을 직류로 바꿔주는 그런 회로를 정류회로라고 합니다. 그러면 부하 전압이기 때문에 직류 전압이 되겠죠. 그리고 문제에서 맥동률 줬습니다. 맥동률 구하는 공식. 예, 제가 이렇게 좀 거창하게 적어놨긴 했는데 맥동률 구하는 공식은요, 직류분 분의 교류분 곱하기 100으로 구해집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이 교류분을 구해라, 이런 문제잖아요. 그래서 교류분을 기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하면 이 100은 넘어가면 맥동률과 나눠줘야겠죠. 곱해진 형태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100분의 맥동률 곱하기 직류분은 교류분에 나눠진 형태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맥동률 곱하기 직류분이 되는 거예요. 이게 교류분 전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선 맥동률 3% 줬죠. 그래서 3 곱하기 직류분. 예, 요 직류 전압이 50V, 부하 전압이 50V라고 했습니다. 부하 전압은 직류 전압이라고 했어요. 예, 그래서 3 곱하기 직류분 50 나누기 100 하면 이때 교류분, 출력 전압에 포함된 교류분은 1.5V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7번의 답은 2번 1.5V가 됩니다. 자, 이 문제에서 또 암기하고 가야 할 공식 뭐죠? 맥동률은 직류분분의 교류분 곱하기 100으로 구해진다는 거. 이 공식 암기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정류회로에서의 부하전압은 직류전압이라는 거, 요거까지 암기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7번의 답은 2번 1.5V입니다. 자, 다음 문제. 48번 삼상 수은 정류기의 직류 평균 부하 전류가 50A가 되는 한상 양극 전류 실효값은 약 몇 암페어인가? 자, 수은 정류기의 직류 부하 전류 구하는 공식은 이런 공식을 사용하는 건데요. 이 공식 처음 보죠? <laughs> 예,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문제 답만 암기하고 가셔도 되고요. 예, 이 해설 보시고 그냥 아, 이런 문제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넘기셔도 됩니다. 예, 우선 직류 부하 전류 구하는 공식은 루트 상수 곱하기 요 전류의 실효값으로 나타내어지는데 문제에서 이 전류의 실효값 얘를 물어본 겁니다. 그러면 루트 상수는 넘어가서 나눠줘야겠죠. 그래서 루트 문제에서 3상이라고 줬습니다. 그래서 루트 3분의 부하전류 50A 줬죠. 그래서 50 해서 29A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답은 3번인데 이 문제 그냥 뭐 이런 문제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넘겨주셔도 됩니다. 48번의 답은 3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49번 그림과 같은 동기 발전기의 구동 개념들이다. 그림에서 이를 발전기를 할 때, 얘를 발전기를 할 때 3의 명칭으로 적합한 것은, 이거 암기하고 가는 문제입니다. 답은 여자기입니다. 자, 동기 발전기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기고요. 요 가운데에 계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계자를 이렇게 코일을 감아서 얘를 직류 전압, 플러스 마이너스를 인가해서 얘를 전자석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이 직류 전압을 인가하는 부분이 이 여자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은 원동기가 되는데 이 문제는 그냥 문제와 답만 암기하고 가도 문제되지 않는 그런 문제입니다. 49번의 답은 2번이고요. 그냥 암기하고 가겠습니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10번 유도전동기의 2차 회로의 2차 주파수와 같은 주파수로 적당한 크기와 적당한 위상의 전압을 외부에서 가해주는 속도 제어법은, 답은 3번 2차 여자 제어법입니다. 이거 암기하고 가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기출문제에서 전기기기 이론을 배울 수 있는 그런 문제죠. 그래서 문제의 내용은 2차 여자 제어법이라는 거, 이거 암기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1번 변압기 1차 측을 Y결선, 2차 측을 델타 결선으로 한 경우 1차와 2차 간의 전압의 위상차는, 답은 2번 30도고요. 이 Y결선 델타 결선을 했었을 때, 1, 2차로 결선했었을 때 1차와 2차 전압을 물어보는 문제에서의 답은 30도 아니면 150도입니다. 그리고 이 30도와 150도가 같이 나올 수가 없어요. 보기에 같이 나오면 이게 좀 이의제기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같이 나올 수는 없고요. 이런 문제 물어보면 30도 아니면 150도라는 거, 이거 암기하고 가겠습니다. 51번의 답은 2번 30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52번 이상적인 변압기의 무부하에서 위상관계로 옳은 것은, 답은 1번 자속과 여자전류는 동위상이다. 이거 암기하고 가는 겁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이상적인 변압기는 변압기 안에 손실이 없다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무부하랍니다. 이때 자속과 이 자속을 만드는 전류의 위상은 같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52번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게 잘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암기하셔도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52번에는 답이 1번입니다.
자, 53번 정격 충격, 충격이 아니라 출력입니다. 요거 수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정격 출력이 50kW, 4극 220V, 60Hz인 3상 유도 전동기가 전부하 슬립이 0.04, 즉 4%란 얘기죠. 0.049, 효율이 90%로 운전되고 있을 때 다음 중 틀린 것은? 자, 1번 2차 효율, 2번 2차 입력, 3번 회전자 입력, 4번 회전자 동손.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 봐서 보기와 틀린 걸 찾아라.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구해볼까요? 우선 2차 효율을 구하랍니다. 2차 효율은 1 마이너스 슬립 곱하기 100으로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슬립 문제에서 0.04 줬죠. 그래서 1 마이너스 0.04 곱하기 100은 96%. 96%. 그래서 1번은 맞는 거고요. 자, 1차 입력은 효율 분의 2차 출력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이 50kW 줬죠. 그리고 효율이 90%. 계산할 땐 0.9를 적용해야겠죠. 그래서 0.9분의 50 하면은 55.56kW가 나옵니다. 자, 55.56kW 맞죠? 그래서 2번도 맞는 내용이고요. 자, 3번 회전자 입력. 회전자 입력은 1- 슬립 분의 2차 출력, 정격 출력을 의미합니다. 로 구할 수 있고요. 슬립 0.04라고 했죠. 그래서 1-0.04분의 출력 50 하면 52.08kW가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47.9kW라고 했죠. 그래서 틀린 것은 3번이 되겠네요. 회전자 동손은 1- 슬립분의 슬립 곱하기 2차 출력, 정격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구합니다. 그래서 1-0.04분의 0.04 곱하기 50 하면 2.08kW가 나옵니다. 4번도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틀린 내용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공식을 암기해야 할 것이 네 가지가 있죠. 2차 효율 구하는 공식, 그 다음에 1차 입력 구하는 공식, 회전자 입력 구하는 공식, 그리고 회전자의 동손을 구하는 공식. 요거 다 암기해 두시면 전기기기에서 계산 문제 푸실 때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데 4개를 한 번에 암기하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우선은 이거 2차 효율하고 1차 입력 요 두 개만 우선 암기해 주시고요. 요 나머지 두 개는 다음에 또 문제가 나왔을 때 그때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 두 개가 전기기기 계산 문제 풀 때 그래도 좀 많이 나오는 내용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는 꼭 암기를 해주시고요. 네 개를 다 암기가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네 개 암기하면 좋겠죠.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54번 저항부하를 갖는 정류회로에서 직류분 전압이 220V일 때 다이오드에 가해지는 첨두 역전압의 크기는 약 몇 볼트인가? 예, 첨두 역전압, 그전에도 몇 번 설명드렸는데요. 다이오드가 이렇게 생겼죠. 예, 그래서 이 게이트에다가 작은 전류를 흘려주면 이 밑에 회로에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전류의 흐름을 정지시키는 전압, 예, 그 전압을 첨두 역전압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죠? 이 다이오드에 역전압을 가해주면 또 전류는 여기서 딱 막혀 있어요. 예, 그리고 나서 또 이 게이트에 작은 전류를 딱 흘려주면 또 전류는 통전하는 겁니다. 이게 다이오드가 스위칭 작용을 하는 원리예요. 예, 그래서 이 첨두 역전압은 이 다이오드에 흐르는 전류를 정지시키는 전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첨두 역전압을 구하는 공식이 있는데요. 우선 첨두 역전압을 구하는 공식은 직류분 전압에 파이 값을 곱해줘서 첨두 역전압을 구합니다. 예, 문제에서 직류분 전압 줬죠. 그래서 220에다가 파이를 곱하면 692V가 되는데요. 이 692V가 첨두 역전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54번의 답은 3번이 되고요. 문제에서 직류분 전압을 주지 않고 교류분 전압을 줬을 때 첨두 역전압을 구하는 공식은, 우선 문제에서 교류분 전압을 줄 때는 단상 전파인지 단상 반파인지, 예, 그 단서를 줍니다. 그래서 단상 전파일 때 첨두 역전압을 구하는 공식은 2 루트 2 곱하기 교류분 전압, 네, 이렇게 계산을 해서 첨두 역전압을 구하고요. 단상 반파일 때는 루트 2 곱하기 교류분 전압을 해서 첨두 역전압을 구합니다. 네, 이 공식까지 암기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54번에서는 직류분 전압을 줬기 때문에 직류분에다가 파이를 곱한, 즉 3.14를 곱한 692V가 첨두 역전압이 되겠습니다. 네, 답은 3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55번 삼상 변압기를 1차의 Y, 2차의 델타로 결선하고 1차의 선간전압 3300V를 가했을 때 무부하 2차 선간전압은 몇 볼트인가? 단 전압비는 30대 1이다. 자, 이 문제는 제가 그림을 그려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가 Y결선이고요. 2차가 델타 결선으로 되어 있는 삼상 변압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1차 Y결선에서의 선간전압이 3300V고 전압비는 30대 1입니다. 이때의 2차 델타 결선에서의 이 선간전압을 구해라. 네, 이런 문제인데, 자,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자, 우선 Y결선에서의 이 상전압은, 이 상에 걸리는 전압은 선간전압의 루트 3분의 1배입니다. 즉, 그래서 선간전압의 루트 3을 나눠준 전압이 이 상에 걸리는 거예요. 이거 암기할 때 어떻게 암기하면 좀 편하냐면, 자, 선간전압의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근데 상전압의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짧지요. 네, 상전압의 높이가 더 짧아집니다. 그래서 상전압은 선간전압보다 작아져요. 얼마큼? 루트 3분의 1배만큼 작아집니다.
그래서 상전압에 걸리는 전압이 루트 3분의 3300이 되고요. 이 상전압이 델타 결선의 이 상에 걸리는 전압인데 이때 전압비가 30대 1이랍니다. 즉 이쪽 Y결선의 1차 측에 30V가 걸리면 2차 측 상전압에는 1V가 걸린다는 얘기예요. 예, 전압이 작아진다는 얘기죠. 얼마큼? 30배 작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 루트 3분의 3300에 30배가 작아진, 즉 루트 3 곱하기 30분의 3300V가 이 상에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델타 결선의 상전압은 이 선간전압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전압에 걸린 전압이 그대로 선간전압에 걸려요. 예, 그래서 이때 선간전압은 루트 3 곱하기 30분의 3300V만큼의 전압이 걸리게 되는 거예요. 이때도 어떻게 암기하면 좀 편하시냐면 델타 결선에서의 선간전압 높이와 이 상전압의 높이는 같죠. 그래서 상에 걸리는 전압과 선간전압은 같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좀 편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 델타 결선의 선간전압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간전압 루트 3 곱하기 30분의 3300 하면 계산기 놓고 때리면 63.4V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55번의 답은 1번 63.4V가 되는 거예요. 이 문제 Y결선 그리고 델타 결선에서의 그 상전압과 선간전압의 관계를 알아야겠죠. 예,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Y결선에서의 상전압은 선간전압보다 작다. 얼마큼? 루트 3분의 1배만큼. 예. 그리고 델타 결선에서의 상전압은 선간전압과 같다. 예. 요거 암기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암기하시고요. 난 이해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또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56번 직류 발전기의 유기기전력과 반비례하는 것은? 자, 직류 발전기의 유기기전력 구하는 공식 60A분의 PZ 파이 N으로 구할 수 있죠. 여기서 이 유기기전력과 반비례하는 건 이 병렬 회로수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이 문제는 직류기에 유기기전력 구하는 공식 이거 알고 있어야겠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니까 꼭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56번의 답은 4번 유기기전력과 반비례가 되는 것은 병렬 회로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57번 일반적인 삼상 유도전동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예, 답은 3번입니다. 농형은 권선형에 비해 구조가 견고하며 권선형에 비해 대형 전동기로 널리 사용된다. 예, 농형은 권선형에 비해서 구조가 간단합니다. 예, 그리고 권선형에 비해서 소형 전동기로 널리 사용이 됩니다. 네, 이거는 암기하고 가는 거죠. 네, 그 나머지 2, 1, 2, 4번도 유도전동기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요거 한번 읽어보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57번의 답은 3번입니다. 58번 변압기 보호장치의 주된 목적이 아닌 것은? 예, 이것도 암기하고 가는 내용이죠. 자, 58번의 답은 1번입니다. 전압 불평형을 개선하는 목적은 양질의 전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즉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전압 불평형을 개선을 하는 거지, 변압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전압 불평형을 개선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변압기 보호장치의 주된 목적이 아닌 건 전압 불평형 개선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보기들은 변압기 보호장치의 주된 목적이 되겠죠. 요거 한번 읽어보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9번 직류기에서 기계각의 극수가 P인 경우 전기각과의 관계는? 기계각은 전기각 곱하기 극수분의 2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공식 찾는 문제죠. 그래서 59번의 답은 3번이고요. 전기각 구하는 공식, 기계각 구하는 공식 요거 두 개 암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에 관련된 문제 그전에도 몇 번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59번은 요거 공식 암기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0번 삼상 권선형 유도전동기의 전부하 슬립이 5%, 2차 한상의 저항이 0.5옴이다. 이 전동기의 기동 토크를 전부하 토크와 같도록 하려면 외부에서 2차 삽입 저항은? 자, 2차 외부 삽입 저항을 구하는 공식인데요. 2차 저항 곱하기 슬립분의 1- 슬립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공식을 암기하고 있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2차 저항 0.5옴 줬습니다. 그리고 슬립 5% 줬죠. 문제 적용할 땐 0.05로 적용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 공식에다가 문제에서 준 단서를 대입해서 정리를 해보면 0.5 곱하기 슬립 0.05분의 1-0.05 하면 이때 2차 외부 저항의 크기는 9.5옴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이 문제 권선형 유도 전동이 나오고 그 외부 2차 저항의 값을 구해라 할 때는 이 공식을 대입해서 구한다는 거, 이거 암기해 두시고요. 60번엔 답이 3번입니다. 그래서 2018년도 2회 전기기기 기출문제 해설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기출문제에서 나오는 글로 나오는 문제들은 100% 다 암기한다 생각하시고 다 암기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간단한 계산 문제, 이런 문제에서 나오는 공식들도 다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공식을 암기하는 방법은 그냥 써서 암기하는 게 아니고 그 공식을 사용하는 문제를 여러 번 풀어봄으로써 자연스럽게 암기되게끔 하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영상 다 보시고 책 덮지 마시고요. 41번부터 60번까지 다시 한번 쭉 한번 풀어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기출문제 강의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